마르틴 하지마. 마르틴 하지마. 마르틴 하지마. 하지마. 절대 하지마. 잠깐만. 어딨어? 아, 여기있다, 여기있다. 하지마, 하지마. 이거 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건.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후참입니다. 저는 이터널리턴 스트리머고요. 올해로 시작한 지는 5년차 5000시간 플레이했습니다. 5712시간 <laughs> 플레이 할 만큼 이터널리턴 사랑단이고요. 그만큼 제가 겪어온 걸 토대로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요즘 초보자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더라고요. 정말 간단한 티어표를 한번 작성을 해봤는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면 제 지극히 주관적이고 사심 취향이 담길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그런 의견이고 이터널리턴 닥지지가 최고예요. 닥지지를 참고하시면 좋고, 그리고 같은 실험체여도 이 게임은 무기가 여러 개예요. 무기마다 스타일이 아예 다를 수 있어서 무기를 꼭 제대로 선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현재 밸런스 기준 이거 전혀 고려 안 했습니다. 현재 밸런스는 솔직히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밸런스가 좀 많이 망가져 있기 때문에 평균 일반적인 유저들이 생각하는 느낌으로다가 시청자분들과 조금 생각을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티어표 보여드릴게요. 초보 탱커 추천, 초보 근딜 추천, 초보 스증원딜 추천. 스증원딜이란 롤류법으로 치면 AP 원딜, 초보 평원딜 추천, 초보 서포 추천. 조금 어렵지만 추천할 만한 실험체. 아무리 안 좋아도 얘가 나오면 아, 뭐 나쁘진 않아, 약간 이런 느낌을 담아서. 그리고 마지막은 아직은 절대 하지마. 내가 게임에 진짜 재능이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일단 하지마. 왜냐면 이터널 리턴은 적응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하지 말고 게임 자체를 적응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 추천을 쓰다가 바로 넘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적응했다 싶으면. 여기는 아직은 절대 하지 마. 아, 조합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일단 조작법 자체도 어렵고 뭔가 조건부고 게임 속도도 좀 느리고 이런 홈체들을 좀 모아놓은 느낌. 전체적으로 초보 구간 GOAT를 뽑자면 그 느낌을 어떤 게 초보 구간에서 잘 먹히느냐를 말을 하자면 근거리 딜러 혹은 이동기가 있는 애들. 왜냐면 루미아섬 맵이 정말 생각보다 넓어요. 생각보다 넓고 이게 3대3 게임이 아니에요. 3대 6이 될 수 있고 막 12가 될 수 있고 진짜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동기가 있는 애들이 무조건 유리하긴 해요. 그리고 팔이 긴, 뭐 이거 당연한 소리긴 해요. 팔이 긴 애들이 유리해요. 그리고 또 유지력이 좋은 뭐 피흡이나 쉴드나 뭐 스킬을 씹는 거 저지불가 스킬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런 험체들이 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추천해.
양손검 무기 스킬, 무스는 무기 스킬입니다. 네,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애들이 초보자분들이 적응하기엔 좋을 거고, 이런 걸 먼저 써봐야 난이도 높은 애들 사용을 할 때 뭐에 스킬이 씹히는지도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탱커랑 서폿은 아직은 굳이? 진짜 굳이에요. 탱커는 거의 무조건 템을 양보해야 되고, 게다가 또 오더나 이니시는 또 탱커가 해줘야 되는 편이 많아서 어렵습니다. 꽤나. 내 성향이 진짜 supporting하는 거 좋아하고 뭐 든든한 거 좋아하고 원래도 뭐 탱커만 했어요, 서포터만 했어요 하시면은 노력해보셔도 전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유저가 적어가지고 일단 환영받아요. 일단은 팀 조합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개인 생각일 수 있기는 한데요. 권총 든 애들, 단검 든 애들, 글러브 도끼 든 애들, 이거 진짜 굳이라고 생각해요. 아직은. 한 50렙까지는 굳이? 왜냐면 설명을 살짝 드릴게요. 권총 든 애들은 일단 팔이 짧아요. 원거리 딜러인데도. 그리고 무기 스킬 자체가 거리 조절하는 간보는 스킬인 험체들이 많아요. 팔이 짧고 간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권총 든 아이들은 조금 초반에는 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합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네. 그리고 글러브 도끼는 조금 다른 예시인데, 글러브랑 도끼는 무기 스킬인데 이게 스킬 쿨 진짜 빨리 돌아요. 그 말은 즉슨 뭐냐, 계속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딜을 써줘야 돼. 근데 이거 뉴비들이 QWER 적응하기도 힘들고 상대 스킬 보기도 힘든데 D에 언제 적응을 하겠어요, 그쵸? F도 써야 되고 F도 다 다른데 심지어. 그래서 여기에도 권총, 단검, 글러브, 도끼는 거의 없습니다. 네, 그리고 고수가 되기 전에 일단 건들지 마. 쇼이치, 타지야, 아델라, 윌리엄, 아르다, 클로에, 레니 건들지 말아야 되는 게 몇 개 있어요. 그것은 일단은 궁금해도 뭐 제 방송 와서 물어보시거나 하는 건 좋은데 일단은 굳이 하지 마십시오. 네. 본인한테 잘 맞고 재밌는 게 최고예요. 본인한테 잘 맞고 재밌는 게 최고니까 그걸 먼저 생각하시되 저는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 다른 팁은 루트 적응, 훈련장 파밍, 이거를 먼저 해보시는 게 좋아요. 게임 시작하시면 진짜 머리 터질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거 험체마다 다 다르고 같은 험체여도 다 다르고 무기여도 다 다르고 그냥 루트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루트를 하나 골랐어요. 골라서 저장을 하셨으면 훈련장에서 꼭 파밍을 한 번씩 해보세요. 보라템 다 만들 때까지. 그러면서 이제 가속 관문도 타보고 하늘나리도 타보고 누구를 만나는지 누구한테 죽는지 이런 것도 좀 알아놓으면 좋겠죠. 그리고 그러면서 조금 습관이 됐으면 전설 초월템 재료 생각 하셔야 돼요. 생명의 나무, 운석, 포스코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미스릴. 일단 그거부터 생각해. 내가 어떤 재료를 써야 되지? 얼마를 모아야 되지? 이걸 생각하면서 쓰고, 막상 또 키오스크 시킬 때 또 뇌정지 올 때 있단 말이에요. 그 1분 1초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하시고, 그 템에 또 재료가 있잖아요. 페르소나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면 머리띠랑 깃털이 필요해요. 물론 주문을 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뉴비들이 어떻게 돈이 어딨어? 우리? 무일푼일 수도 있단 말이야 진짜. 템 시키면 미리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이거 훈련장 파밍하면서 적응하면 너무나 좋겠지만 안 되면 보라템 다 파밍하고 이거를 따로 파밍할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파밍해야지 하고 루트를 가시면 안 되고 동물을 잡으면서 이 맵에 이거 있네? 한 번씩 찍먹해봐. 가는 루트. 동물을 가는 루트대로 지나가는 상자만 만져보세요. 그런 식으로 파밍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 싸워보면서 콤보 알아보기. 뭐 이거는 뭐 어떤 게임이나 기본적인 소양이죠. 근데 여기서 콤보란 이터널리턴 적응할 게 아까 말했듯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콤보라고 해서 내가 뭐 이터니티들이 올리는 그런 막 긴 콤보 말고 그런 게 아니고 평캔되는 콤보라든지 스킬 모션이 캔슬되는 콤보라든지 이런 게 있어요. 알기 어려우면은 유튜브에 검색해보시고 안 나오면 그 험체를 잘하는 사람들 거 보면은 뭐 예를 들어 QW를 동시에 잘 쓴다던가 Q 쓰고 W 순서대로 쓴다던가 무조건 버릇은 올바르게 들여놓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서 게임 플레이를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최대한 많은 실험체를 맛보세요. 원함하면 본인만 스트레스 받습니다. 진짜 패치 날마다 스트레스 받아요. 막 다 찍먹해보고 본인한테 뭐가 제일 맞는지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이 정도 해보면서 적응을 했어. 내가 이터널리턴 어느 정도 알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조금 어렵지만 추천하는 실험체로 바로 넘어가시는 게 좋긴 해요. 뭐 아래도 상관없어요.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세요. 해보세요. 이런 거에 맞들리시면 게임을 더 오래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어려운 험체를 적응하자마자 바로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재밌는 험체 진짜 많거든요. 이 이터널 리턴이 진짜 어려운 만큼 네, 재밌습니다. 그리고 느끼셨다시피 이제 이터널 리턴이 많이 큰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에 최신 영상이 올라와 있는 게 많이 없기는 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치지직 방송에서 본인이 하는 험체 중에 잘하는 분들 거 좀 보면서 배우시거나 리플레이도 재생할 수 있거든요. 닥지지에서 리플 코드 받아가지고 인게임에서 재생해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재생해보시고 궁금한 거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시면은 그냥 스트리머들한테 물어보셔도 친절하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유저분들이 또 대답해 주실 수도 있고 하거든요. 아니면 이제 저한테 편하게 오세요. 저한테 편하게 오셔서 제 카페나 유튜브나 디스코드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쁘지 않을 때 항상 말씀드리겠습니다.